고든 맥도날드, 지혜와 지식, 정신적 무기력의 대가. 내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것이 개인의 삶을 정돈하는 과정에서 일관성을 유지해야 할 내면 세계의 또 다른 부분을 잘 보여주기 때문이다. 내면 세계의 질서를 잡는 일은 강한 정신적인 인내와 그러한 인내의 열매인 지적 성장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우리 사회처럼 스트레스가 많은 환경에서는 정신적으로 잘 무장되지 않은 사람은 대개 인간의 영혼과 인간관계를 파괴시키는 사상 및 제도의 희생자가 되기 쉽다. 스스로 사고하는 훈련을 쌓지 않고 또 평생 지속되어야 할 지적 성장에 신경 쓰지 않아서 희생되고 마는 것이다. 강한 정신력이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의견에 의존하게 된다. 어떤 사상이나 쟁점들과 씨름하기보다는 규율과 규칙과 프로그램 등에 자신을 내맡기는 것이다. 바로우는 가장 서글픈 경험은 노년이 되어서야 정신을 차리고 이제까지 자아의 작은 부분밖에 사용하지 않았음을 발견하는 것이다 라고 썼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이 창조 시 인간에게 심어주신 굉장한 사고력을 사장시키는 지경에 처해 있다. 그분은 우리에게 지각 없는 존재가 아니라 지각 있는 존재가 되라고 하셨다. 그런데 지각 있는 삶에는 상당한 훈련과 고된 노력이 필요하다. 지각 없는 상태는 게으름과 두려움에서 기인한다. 천구백칠십팔 년 가이아나에서 발생한 인민사원 교도들의 집단 자살 사건은 지각 없는 상태가 인간을 어디까지 몰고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극단적인 본보기다. 그들은 스스로 사고할 책임을 교주 짐 존슨에게 떠맡김으로써 재앙을 자초한 셈이다. 그들은 정신의 스위치를 꺼놓고 교주의 정신활동에 전적으로 의존했다. 결국 짐 존스의 정신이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게 되자 모든 사람이 그 결과를 맛보아야 했다. 한 지도자가 적대적이고 모진 세상에서 사람들을 인도해 주겠다고 약속했다. 그는 모든 해답을 주고 생계를 해결해 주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러한 안전보장의 대가로 독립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권리를 그에게 양도했던 것이다. 인내심을 발휘할 만큼 정신력이 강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반드시 비정상적인 것은 아니다. 그들은 지성을 사용하여 성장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 방식임을 생각해 본 적이 없을 뿐이다. 특히 주위에 영향력 있는 사람이 많아서 그들이 우리 대신 생각해 줄 수 있을 때에는 정신력이 약해지는 것을 방치하기 쉽다. 이러한 지각 없음은 불안정하고 신실하지 않은 가정에서 쉽게 볼 수 있는데, 그런 가정에서는 한 사람이 다른 식구들을 위협해서 자기 혼자 모든 의사결정과 의견 수립을 하게 된다. 많은 교회에서도 평신도들이 독재적인 목사에게 사고하는 책임을 맡겨버린 경우를 볼 수 있다.
요한 삼서는 짐 존스처럼 모든 사람을 자기의 통제하에 두었던 평신도 지도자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무작정 그에게 사고하는 책임을 넘겼던 것이다. 빠른 출발이 지닌 위험. 타고난 육상 선수들이 경기를 할 때 출발점에서 화살같이 빠른 속도로 튀어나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회생활에서도 유난히 빠른 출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것은 그들이 위대한 사상가나 지적인 거인이어서가 아니라 타고난 능력과 좋은 연줄이 있기 때문이다. 즉, 그가 자란 집안이 본래 의사소통이 잘 되고 아이디어와 해결해야 할 문제를 잘 다루는 능력이 특출한 경우이다. 그런 가정에서 자란 그들은 어린 시절부터 상당한 자신감을 갖게 되었을 것이다. 일찍이 그런 환경에 노출된 사람은 리더십을 발휘하는 법, 타인과 경쟁하는 법, 어려운 상황에서 처신하는 법을 어릴 때부터 익히게 된다. 그 결과는 때이른 성공이라 불릴 수 있다. 그런데 이러한 때이른 성공은 종종 도움이 되기보다는 장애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다. 때이른 성공을 하는 사람은 대개 학습 속도가 빠르고 최소한의 노력으로 전문성을 습득하는 능력이 있다. 보통은 아주 건강하며 에너지도 넘친다. 또한 무슨 주제가 나오든지 자기 생각을 기탄 없이 말하고 설득하는 능력이 있다. 그리고 만사가 자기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는 듯 보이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런 식으로 그가 얼마나 갈 수 있을지는 그저 추측할 수밖에 없다. 글쎄, 평생을 두고 본다면 일부 특정한 경우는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관찰한 바로는 재능 있는 빠른 출발을 한 사람의 경우 삼십 대 초반이 되면 어디에선가 문제의 소지가 보이기 시작한다. 남은 인생의 경기는 재능이 아니라 인내와 자기 훈련으로 경주해야 한다는 첫 번째 암시가 나타날 수도 있다. 폴리프랩의 선수처럼 그 역시 자기보다 속도는 느리지만 컨디션이 더 좋은 친구가 자기를 따라잡는 모습을 보기 시작할지도 모른다. 나는 상담 경험을 통해서 이러한 이유로 중년기에 갈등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았다. 탈진되고 성장이 정지된 채 그저 오락으로 소일하는 정신적으로 텅 빈 사람들을 무수히 보아왔다. 나는 일부러 문자적인 의미로 오락이란 단어를 사용했다. 이 말은 생각 없는 활동을 의미한다. 생각이 없는 활동은 개인을 무질서한 감정 상태로 몰아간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 없이 행동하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그들은 이십 년 전에는 그는 무엇이나 할 수 있는 사람이어서 실패할 리가 없다고 소문났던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
이십일 세의 나이로 단상에서 비상한 능력을 보였던 설교자, 초기에 기록에 남을 만한 판매 실적을 보인 외판원, 수석 졸업의 영광을 안았던 여학생일 수도 있다. 그들은 사고력이 그 기능을 잘 발휘하려면 계속 단련되고 채워지고 넓혀지고 강화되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다. 타고난 재능은 사람을 어느 정도까지는 끌고 가지만 경주가 끝나기 훨씬 전에 주저앉게 하고 만다. 지성의 훈련. 지성은 사고하고 분석하고 혁신할 수 있도록 훈련되어야 한다. 내면 세계의 질서가 온전히 잡힌 사람들은 사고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연구한다. 그들의 정신은 늘 깨어있고 활발하게 행동하며 매일 새로운 정보를 입수하고 정규적으로 새로운 발견과 결론을 창출해낸다. 그들은 매일같이 정신을 단련시키기로 다짐한다. 내게 있는 것은 지식 없는 정보, 원칙 없는 의견, 신념 없는 본능이다. 이는 데이비드 덴버가 스스로를 성찰하면서 쓴 말이다. 이는 무척 섬뜩한 발견이자 사물을 보는 방식을 재평가하라고 도전하는 소리이다. 이는 바울이 다음 말씀을 기록할 때 염두에 두고 있던 것이기도 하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바울은 우리가 갈 수 있는 두 가지 길을 아주 분명히 알았다. 사고하는 법을 모르는 사람은 주변의 지배적인 문화의 영향을 받아 그 모양으로 빚어질 것이다. 그러나 변화받은 사람, 그리스도의 영으로 새롭게 된 사람은 사고하고 반추하고 삶과 실제의 의미에 대해 독자적인 결론을 내리는 일에 부지런할 것이다. 바로 이런 모습을 성경에 등장하는 위대한 사람에게서 발견할 수 있다. 낯선 상황에서 페르시아의 왕후 자리에 오른 에스더는 유대민족을 말살하려는 음모를 알게 된 그녀의 멘토 모르드개에게 책망을 받았다. 처음에 에스더가 이 문제를 들고 왕에게 직접 나아가라는 그의 권고에 반대했을 때 왕후께서 궁궐에 계시다고 하여 모든 유다 사람이 겪는 재난을 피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때에 왕후께서 입을 다물고 계시면 유다 사람들은 다른 곳에서라도 도움을 얻어서 마침내는 구원을 받고 살아날 것이지만 왕후와 왕후의 집안은 멸망할 것입니다. 왕후께서는 이처럼 왕후의 자리에 오르신 것이 바로 이런 일 때문인지를 누가 압니까? 생각해 보시오. 에스더, 생각해 보란 말입니다. 이것이 모, 모르드개의 메시지였다. 그런데 한 번도 생각하는 법을 훈련받지 못했다면? 엘튼 트루블러드는 이렇게 썼다. 다음 세 가지 요소가 잘 개발되지 않은 한 생명력 있는 기독교란 불가능하다.
바로 내적으로는 헌신하는 삶, 외적으로는 섬기는 삶, 지적으로는 합리적인 삶이다. 셋째 요소는 많은 복음주의자들이 가장 쉽게 무시해버리는 것인데 그 이유는 그것이 너무 세상적이며 복음에 거슬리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무딘 지성은 결국 내면 세계를 무질서하게 만든다. 나는 때이른 성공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사람이다. 나 역시 삼십 대 초반에 타고난 재능만 믿고 지성훈련에 적절한 관심을 쏟지 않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기 때문이다. 나는 이 점에 대해서 무엇인가 조치를 취하지 않는 한 수년 후 정신적으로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일하고 싶을 때 내 지성이 따라주지 못하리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 즉, 내가 더욱 훌륭한 설교자, 상처 입은 자들을 더욱 민감하게 이해하는 사람, 또한 좀 더 유능한 지도자가 되고자 한다면 지적 역량을 더욱 예리하게 연마함으로써 공적인 일을 잘 처리할 수 있게 되어야 함을 의미했다. 비록 당신의 지성이 완전히 잠든 상태는 아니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혁신적이고 감화력 있는 사람이 될 만큼 엄격한 훈련을 받고 있는 상태는 아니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이해할 수 없을 만큼 둔해져 버렸을 때 무질서의 고통을 느낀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나는 너무 무거운 것을 들어올리려고 애쓰는 사람처럼 연약한 정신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사상과 난제들을 해결하려고 고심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다. 올리버 웰던 홈즈는 이렇게 말했다. 행동하는 사람은 현재를 소유한다. 그러나 사고하는 사람은 연구를 통해 미래를 얻는다. 복음주의 그리스도인들이 기독교 교육의 중요성을 목청껏 외쳐대긴 했어도 지성의 개발에 대해서는 충분한 가치를 부여하지 않는 것이 사실이다. 지엽적인 사항이나 규율을 잘 주워 모으는 사람과 진리를 잘 다루는 사람의 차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이는 드물다. 다방면에 걸쳐 두루 조금씩 알고 있다 해도 그것이 곧 아는 바에 대해 깊고 통찰력 있게 사고하는 법을 알고 있다는 의미는 아니다. 나는 굉장히 많은 성경 지식을 머릿속에 저장하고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다. 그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로 쓰는 용어를 풍부하게 구사하는 법을 배웠다. 그들의 기도는 아주 유창해서 옆에 앉아서 듣는 이들을 감동시킨다. 우리는 당연히 그들이 영적인 사람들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고집스럽고 뻣뻣하며 변화나 혁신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 그들은 자신이 생각에 누군가가 도전하면 화를 내고 비난한다. 다른 이들처럼 나도 그리스도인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하고 마음이 넓으며 창의적인 사람이어야 한다고 확신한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지성을 받은 자라고 말한 것도 바울이었다. 이는 거듭나지 않는 지성은 소유할 수 없는 폭넓은 지적 역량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의미한다. 또한 이것은 시간을 초월하는 영원의 관점에서 생각할 수 있게 한다. 또 안에 있는 진리의 토대에서 우리는 이 시대의 가장 강력한 사상과 가장 예리한 분석과 가장 획기적인 혁신을 이룰 수 있어야 하는 것이다. 하지만 많은 그리스도인이 뿌리 깊은 게으름과 내적인 무질서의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되지는 않는다. 우리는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커다란 선물 하나를 잃어버리고 있는 것이다. 선교사요 전도자였던 스탠리 존슨은 이렇게 썼다. 인도의 유명한 수아미인 수아미 수바나다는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곤 했다. 지성을 죽여라. 그러면, 아니 그래야만 명상할 수 있다. 그리스도의 입장은 하나님을 내 지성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는 것이다. 전인격적으로 지성, 감정, 의지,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 여기서 힘은 세 가지 모두의 힘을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다. 어떤 이들은 지성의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감정적으로는 약한데 곧 지적인 신앙인들이다. 또 어떤 이들은 감정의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지적으로는 약한데 곧 감정의 신앙인들이다. 또 어떤 이들은 의지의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감정적으로는 약한데 곧 접근하기 어려운 무쇠 같은 사람들이다. 그러나 지성과 감정과 의지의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참된 그리스도인을 만들고 참으로 균형 있는 강한 성품을 만들어내는 것이다.